저기 소연아, 혹시 내 핸드폰 말이야. 왜? 아, 야, 소연아, 그럼 안 되지. 왜 남의 폰을. 아, 말 안 했었나? 중학교 때 걔랑 같은 반이었다고. 일 년 동안 같은 반인 친구 기억도 못하고 사람을 아주 개무시하는데 짜증이 나더라고. 소연이 너도 알잖아. 걔 말할 때마다 은근 사람 깔보고 무시하는 거. 일 학년 땐 나처럼 존재감도 없던 걔. 꼭 다른 척 나대는 게 가짠잖아. 뭐 가해자로 몰린 건 좀 아쉽네. 근데 그렇게 지 위치가 어딘지도 모르고 나대다가 그때 그 꼴 난 거지. 그날 백호랑 맞았거든. 이선주한테. 아주 잘 나가는 척 걔네랑 몰려다니더니 결국 그 꼴 난 거 보고. 내가, 내가 얼마나 안쓰러워했는데. 근데 뭐야? 입 싹 닫고 나를 기억도 못한다잖아, 걔가. 소연아, 너도 걔 싫어하잖아. 다 알아. 니네 친했다가 틀어진 거. 어차피 걔 지 입으로 맞았다고 절대 못 가. 그러니까 소연이 너만 모른 척 해주면 돼. 알았지?